그거 뭐야?
어우.
쫀쫀이 같아, 쫀쫀이.
<laughs> 좀.
머리 맞췄더니 머리는 고정돼 있고 몸 떨어.
완전 쫀쫀이?
아니 저기 밑에 자꾸 들어가거든요. 아까 보는데
그쵸, 우리 그래서 들어가면 더 죽기가 이게 쉬워졌어, 이게.
무슨 들어가는 것도 막 인간 탑이라고 그래서 막.
그런다니까요? 네네. 그래서 들어가면 걔네 머리 위로 들어가.
<coughs> 이제 특수 애들 안 오지?
나 던지고 줘야 돼, 거기서.
네, 거의 안 오는 것 같아요. 저희 그냥 폭탄 하나씩 딱 들고 딱 뚫리는 순간 바로 던져야 되겠어요.
진짜 던지고 들어가요, 우리. <clears throat> 스피드, 아, 괜히 먹었다. 아, 나 폭탄인 줄 알고 장전하려고.
<laughs>
괜히 먹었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폭탄 우리끼리는 데미지 안 들어가죠.
네, 아직
네네.
어, 뭐야, 얘 뭐야?
저희가 하는.
컴맹다.
뭐야, 얘네 뭐야?
어, 뭐야?
태우고 있는 애들.
뭐야? 죽어.
샤샷. 끝났다.
갑시다 갑시다. 폭탄 폭탄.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폭탄 던져, 던져줘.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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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폭탄. 와 이거 미친놈.
이거 원래 이렇지 않은데, 이게.
와 들어가요 들어가.
이렇지가 않은데. 대다.
빨리 와요.
됐어요?
오케이,
됐다, 끝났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완벽했어요. 아 근데 진짜 처음
뭐지, 안 끝냈는데, 진짜로.
제가 처음으로 던졌지만 지옥을 봤어요.
점프 뛰어봐, 보고링. 해봐.
네, 바로 죽어요. 점프.
해봐, 그냥.
참! 어, 에너지 반 달았어. 아씨. 아, 미친, 뭐야?
어떻게.
뭐야 왜 팩마스터가 여기 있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빨리 잡아, 잡아, 뭐해?
아, 그래? <laughs> 같이 가려고?
아니, 왜 안 잡어?
같이 가려고. 백마스하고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죠.
5명이서 가려고.
팩마스터도 친구예요 우리.
오싱.
제발, 파란 레이피어. 레이피어만 주입시오, 제발. 주방에 레이피어 나오면 저 진짜 제작자한테 메일 보낸다.
제
고맙다.
일본말로 보내줘.
1번
그래.
아리가또.
이가
이마 아이니 이키마스.
일본 어디서 배웠어?
그거 영화 봤어.
YBM 다녔어?
<laughs>
<laughs>
그래, 파란색 레이피어 있다. 제발, 이거 진짜 기회다.
아, 제발 석궁 그만 나와.
깜짝이야.
오, 제발.
상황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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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이거 레이피어 아니야?
어, 아, Gatling gun 나왔어. 아, 그지 같아.
아
제발, 제발. 레이피어지, 이거?
떴다. 총 나쁘지 않아.
아, two-hand잖아. 아이.
이게 누구 거지?
뭘 오거리고 있어, 이거 two-hand예요. 아이.
아니네, 모림, 나 이거 쓸 수 있는 건 같은데?
핸드건?
아,
뭐야.
모림담지?
그거 쓸 수 있어요. 예, 예.
two-hand대. 아.
그거 샷건일걸요 아마.
예, 샷건이요. 두발 shotgun.
아, 진짜 뭐 짱 좋을 거 아니야?
Two barrel 해야 되나? 아무튼.
네. 투베레 샷.
Do better. 오예.
두 배럴.
오예.
아
저거는 이제 샷건, 저건 저게 안 좋은 거예요. 레인지가.
아, 가까운 데라고?
사정거리. 아, 사정거리가 안 좋아가지고.
저도 뭐가 하나 뚫렸네.
뭐 취향대로 쓰는 거죠 뭐.
아싸, 핸드건 레어다. 야호.
진짜.
핸드건
레어면 노란색 나왔어?
아니, 노란색 아니고 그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 레어고. 아니 잠깐만. 아, 파란색이 레어.
파란색 레어. 맞죠, 맞죠.
네, 파란색이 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란색 2개만 더 나오면 나 이거 돌린다.
아, 나 초록색 하나만 나왔으면 돌리는 건데. 아.
초록색 갈아야 되겠다.
아니, 파란색 갈아도 돼?
네, 그러면 파란 보석이 나와.
네.
네, 강화용으로.
아, 보석이 나온다고?
이,
그거 강화할 때 쓰는 거. 그래서 안 가는 게 나을 거 필요 없어, 뭐. 아, 나 진짜 안 나와.
아, 이게 근데
이거 뭐 있냐? Bloodlust 이것도 있네.
왜 안?
어?
노래 멋있다.
아,
디아블로 노래 같다. 띠러렁
핸드건.
됐다.
띠러렁.
와.
이거 완전.
데미지는 석궁이 더 좋은데?
근데 이거 완전 도끼랑 똑같은데?
Headshot, armor penetration.
공속이?
야, 이게 석궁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도끼가 조금 더 좋네.
헤드샷에 아머 그거 있고 아머 무시 있고 석궁
이 정도면 그냥 얘 소드가 낫지 않나? 아니다, 아니다. 도끼 쓸래.
석궁이 나은 게 아닌가.
보고 형이 석궁을 잘 맞추니까 석궁이 좋을 수도 있어요. 훨씬.
샷건 두 발 팡팡 쏘고서 또 장전하고 팡팡 쏘고 장전하고.
예, 장전하고 느리니까. 그리고 또 데미지도 적고.
한번 써보고 열자.
데미지도.
이번 판 한번 써보고.
디그로님 잠깐만, 잠깐만 좀 바꿔주세요.
네.
뭐 처음 보는 거 떴거든요. 무기.
아, 알겠습니다.
총이. 예.
이게 데미지가 얼마인지 보려면 벽에다 쏴야 되는데.
그것만 보고 다시 바꿀게요. <clears throat>
오우. 오, 이거
그거 되게 좋아. 옆에 애들도 다 같이 맞아.
집탄력은 좋네.
오,
집탄력이 근데 거의
오, 뭐야.
그냥 걸레 만드는 용인데 그냥?
와, 이거 뭐야. 와, 뭐지? 이거 그거 아닌가요?
레피터.
예.
예, 아, 이거 처음 봤는데 이거.
이거 엄청 좋아요, 이게.
야, 엄청 좋아요.
봐봐, 뭔데?
이게 거의 미니건 수준?
어디?
지금 이거 쿠나님이 들고 있는 거.
쏴봐. 와, 장전 안 해?
장전해요. 장전해야 돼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와, 여기 여관 방이 되게
예, 예, 예.
네, 잠시만요.
많네, 여기.
저희 둘이 바꾸고.
오케이. <clears throat>
여관 방이 진짜 많네. 몰랐는데.
하나 가져?
진짜 많아.
하나.
난 여기가 좋아. 책상도 있고 풀옵션이야, 여기.
난 옛날에 그런 주막 만드는 게 꿈이었는데, 뭐야, 중국 무협지 같은 거 이렇게 보고 그러면 거기에 가끔 가다가 말이야 주막에 들려가지고
The town is overrun by Skaven and everyone's asleep. Bloody catastrophe.
점소이, 점소이.
어.
Our alarm is the great big horn in Magnus Tower, and you must go there and let the world know we're under
<clears throat> 거기서 자면 죽어.
거기 2층에는 이제 그냥 뻥 뚫려 있어가지고 계단 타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거기 막 사람들 북적북적 하면서 막 술 마시고 있고 밥 먹고 있고
attack. Check on the nearby guardhouse on your way, and with any luck they can assist you.
근데
올라가면은 자고.
사탕이 어디 갔지? 누가 먹었냐?
그거 사탕 요정이.
응? 여기 놔뒀는데? 어? 누구냐, 진짜?
소리 질러봐. 집안에 누구 있을 수도 있어.
조용해.
예.
응, 진짜 어디 갔지? 딸기 사탕? 그거 하나링님이 준 거야.
Plenty of blood spilt before we reach it.
<laughs> 하나링이 준 딸기 사탕이라고.
Thought I wouldn't get to unleash my flames for a while.
<clears throat>
하나링도 참 줄라면은 좀 다른 걸 주지.
아하.
<laughs> 딸기 사탕.
아, 왜? 왜 사탕 좋아해요? <clears throat>
젤리 좋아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네, 젤리랑 사탕 이런 거 좋아해요. 초콜릿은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이빨이 다 썩었다고 하더라.
<coughs>
남김없이.
와, 이거 좋네, 이 총.
뭐 무슨 총 쓰시는?
빨리 깰 수 있겠어?
Handgun이야, handgun.
아, 핸드건. 난 그거 별로였는데.
그 아까 코코링이 쓰고 있던 거 아니야? 아닌가?
그 뭐라고 그러지? Sniping용? 그런 비슷한 건데.
Sniping.
이 보스몹 잡기 진짜 좋긴 해요. 기사가 그거 빼고는 할 게 없으니까.
아, 왜 이렇게 레이피어를 그냥 아예 안 주냐? 안 주기 작정했냐?
그런가 봅니다.
<laughs> 승질내. 와우!
브라우, 브라우,
내가 억을 끌게.
깨스, 깨스, 깨스.
브라우.
깼어 어딨어?
가스 어디요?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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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찍어 찍어 찍어. 자.
어디야?
Nice.
보링 뒤조지. 아, 보링이 아니라.
어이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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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죽였어.
어이구, nice. 어이, 뭐야, 이거.
총 좋은데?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Ammunition.
여기 ammunition이요. 두 개 있네, 여기.
와우.
오, 뭐야, 이거.
걔 눈 그냥 불타버릴 건데.
야 잠깐만. 왜 이래?
어떡하지? 네.
죄송합니다.
야야야 왜 이래?
아, 와우. 왜 이렇게 심해? 어.
뭐야, 누구 물 준 건가?
와.
난리야 이거. 왜 갑자기
땅!
벼락이 왔어.
웨이브가 와.
다 잡았네. Ammunition 챙기실 분은 드세요.
아우, 나 너무 아파요.
법사가 확실하지?
우리 왜 medipack이 하나도 없냐?
일단 톤부터 챙길게요. 제가 챙길게요, 이거.
예.
지그로님한테는 착하게 말해야 될 것 같아.
버퍼링이 있어요?
버퍼링은 없고 코코링은 있는데요.
아마 마법 이펙트가 너무 화려해서 그런.
이거 코코링.
<laughs> 아이 미치.
아, 여기 아, 이거 내가 뭐 하는 거야.
뭐라는 거야? 위치한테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샷건 아직 뭐 큰 느낌은 못 느끼겠는데.
루따이.
큰 느낌은 못 느끼겠네요.
근데 뭐 나중에
<laughs>
큰 느낌은 못 느끼는 느낌. 이쥐 잡아봐, 이쥐 잡아봐, 보리 잡아, 저거.
어디?
쉬, 지나갔다, 지나갔어.
<laughs> 코코링 갑자기 소주 한잔 했지.
안 했어.
갑자기 급소주.
하지 않았어.
저 위에 다 몰려 있어요.
소주 한 잔, 두 잔, 세 잔, 네 잔.
떨어지는 거 조심하세요.
책이 없는데 여기 밑에?
아,
책 나올 거예요.
원래 거기 있는 거 아니요?
거기 있습니다. 제가 가서 먹을게요.
아, 나 진짜, 나 근데 도끼를 쓰면 점프 실롤이 안 돼요. 아, 공속이 느려서.
책이 뭐 나오고 그런 게 아니라,
아, 여기가 또 있구나.
아, 지금 이제까지 모르셨어요?
여기는 몰랐어요, 또.
뭐가 또 있다고?
제가 여기 맵만 맨날 돌았는데 이거는 몰랐어요, 또.
뭐가 또 있어?
항상 그림을 하나만 딱 흘리고.
<clears throat> 이거 봐, 보고링 얘 봐, 얘.
어디?
두려움에 떠는 애 봐봐, 쟤.
어디?
<laughs> 불쌍해.
여기 우리 앞에. 아, 보고링 못 봤어?
안 보여.
아, 죽였어. 미안. 얘가 떨고 있었어.
아, 발발발발발 떨고 있었어?
벽에 딱 붙어가지고.
가스. 잠시만, 가스.
제발 죽이지 말아달라.
나는 그냥 석궁 드는 게 낫겠다.
그래?
잡았어요.
아우, 쳐라.
느낌이 근거리여도 장거리 있는 애들을 치기 위해서 많이 사용했는데 이런 식이면은 안 돼.
저 Ratling 아닙니까? 아닌가? 잠시만.
아니, 색.
네, 좀 이따 잡을까요?
주머니지. 황금, 좀 이따가 여기 파밍 다 하고.
아니, 도망갈라나?
우리 웨이브인데 우리 너무
섹 도망간다.
도망가는데요?
멀리 있어. 도망간다고요, 쟤?
스낵 도망간대? <laughs>
섹 도망갔어.
진짜? 안 돼, 주사위.
아니야, 저 건너편에 있을 겁니다.
잠시만, 뒤쪽에. 뒤쪽에 웨이브 옵니다.
잠깐만, 뒤에 와 난리 났다 야.
와.
잠깐만, 둘러싸였어.
있어요?
골목으로 들어가자. 골목 여기.
아니야, 이거 한 던질게, 하나.
Nice.
여기.
Nice.
와, 피가 엄청 많이 달았네, 저거는.
Ratling 오거든요. Ratling 제가 잡을게요.
레터링 잡을게요.
Ratling 잡았어요.
아이.
오케이.
자,
야, 이 핸드건이 진짜 좋긴 하다, 저런.
거기 제가 파밍했어요. 안 가도 돼.
아, 그래요?
네.
갑시다, 갑시다.
저 책 갖고 왔어?
어.
어이, 갑시다.
등 뒤에.
Ammunition, fill your pouches.
Ammunition.
안 나왔다.
<clears throat>
밥으로 가자, 바로.
가스다.
땄어요? 어디요?
야, 얘 여기 있네. 보따리 얘 여기 있네. 잡았다. 주사위, 우리 주사위. 그렇지? 먹었어, 주사위?
어, 먹었어,
나이스.
어.
먹었어, 먹었어.
아이고, 먼저 넘어가시고.
와, 이거 웨이브 때문에 이거 큰일 났다.
잠깐만, 내가 앞에 뚫을게.
어.
옆에 넘어진 애들 잡아.
알았어.
지워놨습니다.
아우, 진짜 독이는 넘나
Blow the gate.
폭탄 던진다.
힘든 것 같아.
No one any good anyhow.
뱀프시를 넘나 불가능한 것 같아.
Come on, Goreksson, one last
잠깐만, 이거 불탄 터졌니 이거?
불 탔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아니야, 아니야.
제가 옮겨놔 담게.
예.
던져! 던져!
나 피 왜 이러냐?
됐어요.
치료 한번 해, 머리 있잖아.
지금 웨이브.
야, 누가 막았어.
기둥이 막았어, 기둥이. <laughs> 아, 지금 못하겠다, 이거.
아, 진짜 미안.
칼 치는 거 조심하세요, 저거.
와, 너무 아파, 진짜.
됐다.
아니, 하드라 그런 거 엄청 많이 다네, 에너지.
맞아, 진짜. 잡몹이 더 세.
어우, 두 번 맞았는데 에너지 다 달았어.
One more, one more.
갑시다, 갑시다.
그냥 들고 갑시다, 이거.
One day more. 여기 엄청 나와요, 하수구에. 웨이브 또 와요.
어이, 조심하세요. 거기 둘러싸여요, 코코링.
도와줘야 돼.
갑니다.
Wow. Wow. Shield 깨진다, 나. 아!
어?
죽었어야죠.
아이고, 제가 살릴게요. 에이, 얘 뭐야, 앞에.
어머,
됐습니다.
진짜 나 손전개 건널 뻔.
<clears throat>
가면 이제 체력 있기 때문에 제가 좋은 거 먹고.
제가 작은 거 먹을게요.
나 작은 거 먹.
아따가 누구야?
아, <laughs> 제가 큰 거를 갖고 있어야지.
아유, 뭐야.
노래 왜 무서워?
There can be no rest for us.
찌리리링. 저거 그거 아니야?
이러지 않아.
해금 아니야? 해금?
아이고.
<coughs> 아쟁.
찌리리리링.
Potion here. I can't vouch for the taste.
찌리리리링. 비염이야? 아, 따가. 와.
뭐야.
뭔 소리야? 오우거 아니야?
아, 오고 떴다.
오거, 오거.
아, 넓은 데서 한번 싸우고 가죠, 여기서.
넓은 데서 합시다. 넓은.
Watch your backs.
달려올 거예요.
좀 우리 좀 딱 죽여주고.
잠깐만, 어쌔신 왔다.
러너도 있다, 러너. 응, 잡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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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Nice, nice.
오케이, good.
Shotgun이 진짜 저럴 때
들어와. 뭐야?
폭탄 던질게요.
지나갔다.
자, 야! 오.
응.
나한테 어그로 계속 끌리는 것 같지가 않은 것 같네. 나이스.
아, 이게 에너지가 겁나 한다는구나, 애들이.
오, 예.
세 번 때려야 죽네.
뭐야? 어이구.
오, 잠깐만, Gatling gun 왔어.
애플리.
gattling이요? 아, 그거 그냥.
전 그냥 오버 들 뒤에 넣을게요. 아, 다 썼어. 나 총알 다 썼어.
조심하세요.
잡았어.
짱.
제 무빙 봤어요?
인정합니다.
제 무빙 인정해요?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려찍고 있다.
좀만 더 때리면 얘 죽어. 좀만 더 때리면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이구.
네요.
아, 힘들어.
샷건이
러너가 또 있는 것 같은데.
네, 또 있습니다.
러너 아까 잡았어.
풀이 또 샤야 하는데.
아, 이거 뭐지? <clears throat> 아, 뒤에서 시샤 하는 애가.
예.
오, 접사. 오, 뭐야? 오, 오.
오, 나이스.
어이, 등 뒤에서 뭐가 날라오길래 개깜놀했네.
아, 여기 문 안 열어봐요? 아, 아니구나, 여기.
아, 근데 이거 데미지 진짜 세졌다. 이거. 갑시다.
난 뒤에 정리하고 갈게. 올라가.
네. 저희는 방 먼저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기구나.
Ammunition 여기 하나요.
아, 따고.
노는 게 제일 좋아.
아무것도 없음.
놀다가 죽어버려.
아, 망했다.
빠장.
뭔
여기 집안에서, 여기 집안에.
안에서 막을까?
소리가?
여기.
Swarming? 문 닫아, 문 닫아.
웨이브?
내가 문 깼어. <laughs>
잠깐만, 내가 밀게, 내가 밀게.
보고링 문 해.
내가 문 할게.
아, 자동문 하면 안 돼?
나 잠깐 빠질게. 에너지 채워야 돼서 문 배터리 모자라.
어. 내가 할게. 나 미다지 문 할게. 댐프시로 하면서. 다 죽였네?
안 죽였는데?
안 돼, 안 돼.
나 잡혀간다, 잡혀간다.
저기 너무 많아서 잠깐만 좀만 기다려.
나.
좀만 기다려. 괜찮을 거야. 갔다, 갔다.
아!
아우,
아우.
너무 세.
아우, 힘들어. 조심해.
엉덩이 토닥여서 깨우네.
어이구.
또다. 어디 보자. 뭐지?
네?
힐 한번 받으시죠.
네.
Hold still, Ranger.
오케이. 잠깐만, 내가 책이 없으니까 내가 넘어갈게. 아.
아이고. 이거 하나 먹고.
이미 그 밑에 등잔, 오, 됐네? 오?
야.
영.
<laughs>
이거 먹어요. 아, 못 먹네, 아무.
네, 여기서 그리모 먹을게요. 저.
그림 어떻게 먹어? 부셔야 돼?
좀 이따 열려요.
나왔다.
아이고. 뭐야 이거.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일로 와.
누워, 누워, 누워.
또 왔어, 또 왔어.
누워, 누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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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찍어버리지.
누워, 누워.
찍어버리지.
나이스.
뭐야.
찍었다, 씨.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죽기 전에 살려주셔서 참.
깜짝 놀랐네.
먹으러 가세요.
그리몬 챙겼어요. 어이구, 뭐야 얘.
싫어. 자일리톨 귀신들이야. 다 먹어. 아, 나 이거 피 불안한데? 얼른 가야겠다, 이거.
나도 반밖에 없네.
가면서 나올라나 이게.
나오면 좋은데.
뭐 일단은 끝까지 가기만 하면. Ratling 소리.
없다, 없다.
어, 어떡하냐.
Ratling 소리 여기 있어요.
나 죽을 것 같아.
1층에 소리네.
Ratling 잡았어요.
나이.
얼른 가자, 얼른 가자. 나 죽을 것 같아.
아, Ratling gun이구나.
Ratling gun.
폭탄 있다, 여기. 제발.
바로 가자, 그냥.
응, 응.
잠깐만. 불 먹어야 돼. 불.
어우, 나 피가
꺼져.
등 뒤에 조심.
죽을라 해, 나.
아, 야, 약이 없어.
갑시다.
앙댕.
여기 뒤에 뭐지? 잠시만 여기. 잠시만.
이거 여기 있네. 물약 있네.
공격 있어요.
먹고 와, 먹고 와.
네? 아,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코코님 드셔야지.